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광진구 능동입니다. 7호선과 5호선 더블 역세권인 군자역과 어린이 대공원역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곳으로 도보로 조금만 이동하면 대로변 상권들 편하게 이용 가능한 조용한 주택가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능동주민센터, 서울 어린이 대공원 등이 가깝고 동부간선도로와 강변북로 이용도 수월해서 여러 지역 이동도 괜찮습니다. 서울 장안초등학교, 세종초등학교, 세종대학교와 건국대학교 등 다양한 우수 학군들도 인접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실평수 22평, 방 3개, 욕실 2개 구성으로 갖춰져 있고 다양한 기본 옵션들이 제공되는 집입니다. 신혼부부 혹은 2, 3인 가구 지내기에 굉장히 적합한 크기로 완성이 되었고요. 7호선과 5호선을 통해 생활권 유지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도 좋은 추천이 될 것 같습니다. 강남으로 이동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도 좋은 추천이 될 것 같아요. 분양가는 7억 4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건물은 한 개동 8세대로 완성되었고 준공은 지난 21년 5월에 완료되었어요. 2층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있고요. 주차는 1층에 100% 주차가 가능합니다. 쾌적한 삶을 누리기에 괜찮은 능동신축빌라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